방송으로 들어가. 이제 안 아파? 수영할 준비 됐지? 그래도 모르겠어? 너는 수영할 준비 됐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모기 물렸어.
언제?
수요일인가 그때 물렸어.
긁지 마. 그럼 상처난다. 너무 스크린에만 빠져있어. 찍을 게 없습니다. 찍을 게 없어. 어? <laughs> 왜? 자, 한마디 해봐. 찍을 게 너무 없어. 니들이 스크린에만 빠져있어서. 어? 뭐라고? 뭐라고 했어?
바다에
바다에 뭐?
엄청 나, 난, 아, 지금 물에 다 빠져 있는 건가?
썰물인 것 같아. 실내 수영장에서 좀 놀다가 놀다가 나가다가.
엄마 이거 진짜 외계인 같지 않아?
응.
음. 그렇지. 아, 이게 스테이크고, 어, 장어도 밥, 가지도 밥. 이거 비비는 건가? 그런 거겠지? 아, 비비는 거다.
아래
스테이크 맛있겠다.
걸어놓고.
오, 맛있겠다. 또 켄싱턴이랑 다른 질감이 있네. 자, 켄싱턴이 좋아? 여기가 좋아? 여기? 왜?
가는 거야? 거기로?
저거 있어가지고 워터파크?
엄마 내 수영복 뭐야?
하얀색.
하얀색? 바지는?
바지는 너 반바지 입고 싶으면 반바지, 긴 바지 입고 싶으면 긴 바지 입어.
어.
모래 긴 바지랑.
여기가 갔다고? 어, 좋네.
안 깊으려나?
넌, 넌 안 깊겠는데? 오, 어, 따뜻하다. 물이 따뜻하네?
아빠 먼저 들어가 봐.
하나도 안 깊어. 오, 오, 좋은데.
아! <laughs> 야, 진짜 아빠 배, 배를 차고. 너, 어.
미안해. 지아도 이거 해봐.
해봐, 저거. 엄청 좋대.
엄청 편한데.
아, 진짜.
지아야, 너 이거 껴.
오이구, 어, 잘하네, 그거 하나로.
그냥 옷 입고 들어가는 식당에서 할인이 된다는 거지. 옷 입고 들어가 된다는 게 아니야. 여기 연결이 안 돼 있어.
연결돼 있는데?
아니, 쟤 막아놨잖아.
저기 더 써 있잖아, 저기.
어디 써 있어?
저기, 노티스, 노티스에 있잖아. 저 앞에 나티스 출입문에.
하나, 둘, 셋, 들어가!
하나, 둘, 셋, 자! 뭐야, 이제 오줌 싸냐? 이거.
야, 그거 깨져! 네. 깨져.
이거 찍은 거 맞아?
아, 내가 가렸어요. 깨질 것 같아서.
해봐. 너 펭귄 같다, 펭귄. 야, 아빠도, 아빠 해볼 때 찍어봐. 야, 제인이 너도 해봐.
아니. 아니, 동생이, 동생이.
제인아, 너 해봐. 시작!
가리고 하는 거야? 어, 넌 잘하네.
오, 너 등 좁은 거 아니야?
굽으면 안 되고, 어, 일자로.
다 다들 다리 찢기.
어우.
다 다들 다리 찢기.
아우.
우와.
다들 다리 찢기.
아우.
엄마는 못해, 다리 타는 거.
야, 얘.
나 봐봐, 나 봐봐, 나, 나.
아! 와, 제인 최강이다, 너 진짜. 와. 어떻게 잘 찍지?
그냥, 아유.
나 안 해.
태권도 너도 해봐. 아! 너도 해봐. 왜 갑자기 안 한대? 너 왜 삐졌어? 너도 잘한다고 했잖아. 다 삐져가지고.
이리 와, 진짜. 진짜 이리 와, 지야. 지야 할머니, 일로 와.
어? 일로 와. 이거, 이거 좀 심했는데? 일로 와, 너 지금. 왜 부셨는데? 뭔데?
야, 너 엄마 잘해.
왜?
누나만 칭찬해.
너도 칭찬했어. 무슨 소리야.
엄마 이거 봐봐.
람보르기니 압수.
우리 아기.
아빠 이거 봐봐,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엄청나군.
이것도 찍어.
어. 다 찍었어. 야, 진짜 유연하다. 너 이게 어른이 돼서도 계속 이 유연함이 유지가 돼야 돼. 그게 중요해.
야, 못해.
자, 무슨 돼? 제인이가 알아맞추는 거야?
어, 내가 알았어.
아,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글씨를 써야지. 다시, 다시.
쉽게 맞출 수 있는 거.
아, 모양이야.
안 돼. 별, 별.
딩동댕.
나,
야, 그러면 이제 한글 써, 한글 써. 동물 이름 써, 동물 이름.
아니, 내가, 내가, 내가 이거 내가 낼래. 진짜 내가 낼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어려워. 나 그림이야.
그리면 안 돼.
아, 그림은 맞추기 힘들지. 단어를 쓰라니까, 한글로. 동물 단어 써, 동물 어떤 거. 어?
나 그림 그려. 나 봐봐.
아!
안 돼.
정답은?
다시, 다시.
아, 아빠는 알겠는데, 딱 보니까.
아, 진짜. 아, 코끼리!
맞아?
코끼리!
맞아?
딩동댕.
내가 낼래, 내가 낼래. 재앙아 맞춰.
그래. 여기다 써봐, 받은 다음에. 그럼 아빠가 맞춰야지.
아, 이거.
똑바로 써, 정가체로.
뭐가 이렇게 많아?
야, 세 글자 넘기지 마.
아니, 세 글자야.
다시 해봐.
천천히 써. 누나가 지금 오래, 쓰는데 오래 걸려서 엄마가 너한테 못 쓰고 있어. 어, 엄마 지금.
아.
자, 잘, 잘 느껴. 너 써봐.
아.
<laughs> 표정.
엄마 알았네. 응? 뭐야?
다 썼어?
세 글자야.
다시 써봐.
응, 엄마 알았네.
자,
다시 해봐.
맞아, 엄마.
시작. 이렇게 하나,
내가 썼던 건가? 응?
<laughs>
둘, 셋.
응?
응? <laughs> 여기 써봐, 아빠 맞추게.
<laughs>
아니, 써봐, 제대로.
물개?
아니, 여기 써봐.
아니, 한 글자. 자, 이거 무슨 글자야?
아니, 말하지 말고 여기 쓰라고.
뭐지? 모르겠어?
저기다 써봐.
아니, 그니까, 아는, 아, 아, 그거 같은 대로만 해봐. 그거 같은,
이거 뭐야?
응.
어, 맞아. 그거. 한 글자.
코끼리 있어서 코뿔소야, 코뿔소.
이거 코끼리잖아.
코뿔소.
코뿔소.
아, 진짜 어려운 걸 썼네. <laughs>
꿀이 너무 어려워, 꿀이.
아, 알겠어. 내가, 내가 맞, 내가 맞출래, 아빠.
야, 아빠가 쓸게. 니네가 가운데 있어. 엄마가 마지막에 맞춰.
재아가 내.
제아가 낸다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네가 아빠한테 여기 딱 써, 마지막에.
아, 알았어.
과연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소리 내지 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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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리 내지 마.
제가 빨리 해줬어?
난 먹는 거 할 거야.
아, 이렇게 보면
<laughs>
아, 나 뭔지 알 것 같은데? 다시, 다시, 다시.
자, 써.
어? 다시, 다시.
뭐야, 왜 몰라?
아, 아, 가오리. 아, 오케이, 나 알았어. <laughs> 야. 어? 어?
조용히, 조용히. 왜 몰라, 이걸.
둘. 응? 아, 진짜 다시. 배터리.
써.
튀기 따져줄게, 제한을 정했다, 써. 미안해, 됩니다.
<laughs> 야, 엄마 냄새 나겠다. <laughs> 발가락 내. 또 기분이 나빠했어. 상했어, 상했어. 네가 해. 그럼 네가 쓸래. 시작. 네가 쓰는 거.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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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laughs> 귀여워서.
입지 마라. <laughs>
하트 입스 됐네, 하트 입스.
어?
하트 입스.
엄마, 엄마, 엄마 뒤, 엄마, 엄마, 엄마.
아니, 너가 엄마한테 하면 되잖아.
아, 그런데 엄마 여기 앉아.
아, 일단 해.
아니, 네가 뒤로 가서 엄마 뒤로 가. 엄마가 뒤로 등 좀만 돌려. 뒤, 뒤로 돌, 돌아줘.
야, 뭔데, 뭐야? 어떤 건데?
여러분, 밥을 먹어야죠. 육개장. 너무 맛있겠다.
엄마 삶은 계란 먹을 거야? 오십사. 저거. 저거. 싫어. 아니요. 오십일.
옆으로 가서 눌러, 제인아.
빨리 일어나. 아, 뭐. 아빠 저기 사.
어, 저기 찍으라고 지금 가고 있는 거야.
어.
아, 뭐야? 어, 너무 이쁘네. 그지?
오빠 저기 사진.
그러니까. 예쁘지?
아, 그런데 저기 달만 떠 있으면 돼.
발도 뜰걸?
여기는 시원한가, 안에 들어가면?
야, 에어컨 있잖아. 어. 에어컨인 것 같은데? 제인아, 제인.
왜?
싫어, 여기? 왜?
너 밖에서 얘기하잖아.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안 해. 나 안 해.
사진 찍어.
동영상이거든? 알았어, 올라가, 그럼. 아유, 좋구만, 여기 있다.
좋네.
여기 좀 앉아가지고 있으면 좋겠구먼.
어. 괜히 여기에서 뮤직비디오 촬영을 했대.
어?
가수 벤.
가, 뭐?
벤, 벤.
밴.
가수 벤.
뮤직비디오를 여기서 찍었대?
여기, 여기 안에서.
오. 야, 오늘 뭐 공연 있나봐. 어?
오빠 여기서 노래 부르나 봐.
일로 와봐.
어디 가, 자꾸.
아, 여기서 앉아서 공연 보면 안 돼? 어, 너 집에 있을래? 엄마 아빠만 내려와도 돼? 어? 여기까지 왔는데 집에.
너 그럼 너 화장실 응가하고 너 거기서 뭐 집에 있어 너는. 엄마 아빠 내려올게. 어? 그래도 돼? 같이 있자.
아빠 그러면 나랑 로블록스 안 해?
여기서 해도 되잖아. 야, 여기 너무 지금 사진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아, 이렇게 해서 비어치킨 저렇게 먹는 건가 봐.
응.
진짜 좋다.
할머니 집은?
할머니 집 일단 시간 봐서 뭐 저녁 때 들리든가. 여기 이거 좋던데, 나 써보니까. 아침에. 어, 이거 좋던데?
비싸잖아.
뭔가 전체적으로 이 디스플레이나 관리하는 역량이 켄싱턴보다 더 나은 것 같아. 그지 않아? 약간 미세하게 지적인 어떤 우위가 있어. 로비뇽 블랑. 가족사진 찍고 이제 바로 논스톱으로 집으로 가자. 여기 세이프라고 그러지 않았나?
어, 여기서 찍는 게 셀프 아닌가?
어.
예약 안 했는데
촬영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네네.
지금 미팅 끝나면 바로 촬영 가능하신데 예약해드릴까요?
할까?
얼마야? 얼마예요? 우리 이 사이즈에 따라 다른 거예요?
네 분이신가요?
네.
네.
네 분이시면 이만 오천 원에 사진 네 장 나와세요.
내장이요?
아.
아, 이거 뭐 할인 그런 거 없어요?
할인가 조회해서 말씀드릴게요.
아. 사진 네 장이면 뭐 이렇게가 나오고, 이런 어떤 형태로 나오는 거지?
어떤 형태의 그 내장이에요?
이건 액자는 고르는 거예요?
네, 액자는 따로 골라주셔야 되고요. 어, 여기 앞에 보이시는 사이즈는 사진 네 장 나와세요.
야, 재하야, 안 돼.
아, 이렇게 이걸로 네 장 나온다고요?
네.
아.
액자는 아, 별도고요.
액자는 별도예요.
액자는 별도고.
재하 열면 안 돼?
예약해드릴까요?
할까?
네.
네 장 하나 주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모습도 이거 촬영해 둘 걸.
아.
아깝네.
미친나는 비행기에서 외쳐나가.
그냥 마지막으로 한 바퀴 돌고 가자는 거지. 시원하다, 그지? 시원하지 않아? 안 덥네. 야, 일로 와봐. 여기 한 십 분만 앉아있다 가자.
싫어.
왜?
아.
바로 가?
응.
그래서 사진 한 방씩만 찍고 가면 안 되나?
아, 아니, 방금도 찍고 왔는데.
<laughs>
어제도 찍었잖아.
알았어. 진짜. 어, 야, 여기 앉아서 있어봐. 여기 꼭 무대 중앙에 한, 한, 한 장씩만, 한 장씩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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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물, 물.
자, 너 저기 가서 한번 앉아있어봐. 빨리 저기 가서 하나 앉아, 앉아있어봐.
아, 가자, 그냥.
야, 한 번만 찍어.
나가, 내가.
좋아, 좋아. 아, 좋아. 제인아, 너도 가봐, 옆에. 옆에 빨리. 엄마 옆으로.
나이스.
제인아, 여기 봐야지. <laughs> 제 표정 봐, 진짜. 너 진짜. 자, 여기 봐봐. 웃어, 제인아. 재아야. 어. Good. 보세요. 엄마 여기 봐. 이쁘네. 야, 셀카, 셀카.
가자, 빨리 가자.
마지막 셀카.
아!
셀카. <laughs> 셀카 한 번만. 왜?
아, 빨리 내려와.
진짜.
빨리 내려와.
아, 야, 셀카, 셀카, 셀카. 아빠 얼굴 안 나왔잖아. 아빠 한 번만. 자. <laughs> 됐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제인이는 이런 걸 되게 시-, 싫어하냐?
멜로망스가 공연 사, 서명을 남긴 이후래. 여기서 공연했나봐.
멜로망스?
멜로망스.
그래, 그 멜로망스.
야, 이거 그 거기 캐데, 캐데몬 뭐 나오는 노래잖아.
그 캐-, 케이팝 곡이 나오는, 어.
멜로망스.
멜로망스가 뭐야?
그 프리, 아니, 아, 뭐지?
그 뭐지?
꼬리.
그 멜로망스의 러브 뭐 어쩌고저쩌고.
꼬리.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 뭐야, 제목 모르겠는데.
나나나나나나나 이
나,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거 그거.
서명을 어디다 남길 거야?
바닥 걸려.
야, 저기 이렇게 와인 드시는 거 봐. 저기 너무 저기 부럽다.
사인이.
알았어, 알았어. 이제 가야지. 일로 와. 이쪽으로 해서 가게. 아, 애들 등쌀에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가네. 제인이 등쌀에 그냥 보지도 못하고 제대로.
빨리 가자.
<laughs> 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 여기 막혀있네? 야, 여기 막혀있다, 제이가. 오, 졸로 이렇게 갈라 그랬는데 막혀있네. 아, 시원하고 좋구만. 아일랜드 리솜 리조트. 막혀있어. 일로 가야 돼. 아. 아, 어제 여기도 이렇게 좀 일찍 나오면 여기서 이렇게 쿠션 있는 데서 먹을 수 있었네.
아빠 이것만 찍어줘. 영상.
아, 대박이네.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아빠 이것만 찍어줘.
어?
Get,
잠깐, 잠깐만. 아니, 그러면, 자, 시, 시, 시작.
get off my 모든 걸 수 있어. 같이 놀자, 웃어 빨리 와. Get off my 모든 걸 수 있어. 같이 놀자, 웃어 빨리 와.
잘했어, 잘했어.
엄마. 엄마가 자꾸.